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계획으로 나머지 세계의 금융시장이 부서졌다라고 블룸버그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오늘 글로벌 금융시장의 상황을 전하면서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시장은 브로큰, 부서졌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미국을 제외한 주식시장의 가치를 보여주는 지수는 삼 개월 만에 최저로 떨어졌습니다. 개발도상국 통화지수는 미국 대선 이후 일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서 올해 상승분을 전량 반납할 분위기입니다. 반면에 미국 증시의 삼 대 지수들은 수일 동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고공행진 중이고 세계 기축통화 달러는 이 년 만에 최강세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주요 인사들이 구체적으로 나오면서 미국 자산과 미국 이외의 자산 사이의 극명한 격차가 더욱 뚜렷해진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미국 자산이 확실한 승자로 보입니다. 특히 차기 트럼프 행정부가 새로운 감세 정책을 통해서 경제 성장과 기업 실적에 추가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전히 미국 증시의 상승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팬데믹에서 회복되기 시작한 이후 시장 전문가 에드 야데니는 새로운 광란의 이십 년대가 월스트리트를 이끌 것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야데니 대표는 에스앤피 오백 전망치도 이천이십사 년 육천백, 이천이십오 년 칠천, 이천이십육 년 팔천 선으로 종전 대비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백악관으로 돌아오고 공화당이 상원을 탈환하고 하원도 공화당 통제하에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짐에 따라서 십 년간의 강세장이 더욱 가능해졌을 뿐만 아니라 더 오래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야데니 리서치의 회장인 야데니는 보고서에서 실제로 이는 호황이 십 년 말까지 계속되고 이천삼십 년대까지 이어질 가능성을 높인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십 년은 이미 강세로 시작했습니다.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을 제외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매년 두 자릿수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미 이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야데니는 우리는 글로벌로 가지 말고 국내에 머물라라는 투자 권고를 고수하고 있다면서 글로벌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미국 비중을 높게 가져가라는 뜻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육천 선 위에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올해 이월 구일 처음으로 오천 선 위에서 마감한 지 구 개월 만에 육천이라는 또 하나의 큰 산을 넘어섰습니다.
다우지수도 사상 처음으로 사만 사천 선 위에서 거래를 마치면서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 리서치의 주식 파생상품 퀀트 전략팀 수석 이사인 줄리안 에마뉴엘은 지난주 보고서에서 천구백삼십이 년 이후 현재까지 구십이 년간 강세장이 지속된 기간은 평균 오십 개월, 강세장이 이어지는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수익률은 평균 백오십이 퍼센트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시작이 된 현재 강세장 이십오 개월째입니다. 그러니 거의 백 년 평균 오십 개월의 딱 반입니다. 현재 강세장이 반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총 수익률은 육십오 퍼센트, 평균 수익률 백오십이 퍼센트의 반도 안 됩니다. 그러니 더 앞으로 더 강세장과 수익률이 더 높게 지속될 여지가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평균 강세장의 지속기간에 반 정도가 지났고 에스앤피 오백 상승률은 아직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과거의 통계가 그렇게 나왔다고 앞으로 미래도 똑같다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트럼프의 대선 승리와 공화당의 상하원 동시 장악은 감세와 규제 완화에 대한 정책 기대감을 높여서 증시를 더 높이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공화당이 백악관은 물론 상하원까지 모두 장악하는 red sweep 시나리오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내년 유월 말에 육천육백까지 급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미국과 일본, 중국 등의 주요국 증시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반면에 한국 증시는 크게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중요한 투자 수익률의 큰 차이로 인해서 해외로 눈을 돌리는 투자자도 점점 늘어나면서 국내 주식시장이 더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들어서는 내년 국내 증시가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코스피가 이천오백 선이 붕괴가 됐고 대표 종목 삼성전자는 오만 천 원 아래로 주가가 내려앉았습니다. 반면 미국을 중심으로 해외 증시는 반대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어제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해 코스피 지수는 지난 십이 일까지 칠 점 영일 퍼센트, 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올해 초 이천육백육십구에 시작한 코스피가 칠월 십일일 이천팔백구십일 고점에 오르면서 완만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 달 뒤 블랙 먼데이 팔월 오일 날 그때 여파로 이천사백사십일까지 내려갔습니다.
이후 좀처럼 회복하지 못하면서 이달 십삼 일에는 이천사백십오까지 떨어지면서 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글로벌 증시는 고공행진 중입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 대선에 당선된 후 미국 증시는 연일 사상 최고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 지난 십일 일 뉴욕 증시 삼 대 지수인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나스닥 지수 모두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주요 국가들의 대표 주가 지수를 분석한 결과 미국 다우지수의 연간 상승률은 십육 점 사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삼만 칠천칠백십오로 출발해서 지난 칠월 십칠일 사만 천백구십팔의 고점에 올랐습니다. 이후 전세계 증시가 폭락을 한 블랙 먼데이는 삼만 팔천칠백까지 하락을 했지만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지난 십이일은 사만 삼천구백십까지 마감을 했고 지금 사만 사천까지 뚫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올해 상승률 이십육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삼십 퍼센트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아시아 지역의 연간 상승률을 살펴볼 때 대만 자취인 지수가 이십팔 점 칠이 퍼센트, 일본 니케이 평균 주가가 십팔 점 이구 퍼센트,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가 십오 점 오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한국을 제외한 주요 국가에서 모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블랙먼데이 이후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 국내 주식시장은 회복하지 못하면서 제이의 블랙먼데이 사태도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보다 부진했던 주식시장은 올해 멕시코, 브라질 정도입니다. 상대적으로 수익률의 하락이 장기화되면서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투자자들도 점점 인내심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점점 매력이 없어지는 국내 증시에 투자자들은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국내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보관액이 전년 대비 오십칠 퍼센트 급등한 천이십삼억 육천이백십육만 달러 약 백사십삼조로 집계됐습니다. 통계가 집계된 이천십일 년 이래 최대치입니다. 국내보다 미국 증시의 투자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미국 증시 쏠림 현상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